할렐루야. 오늘은 9월 15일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숙면을 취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서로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잠을 자기 전에 항상 기도를 하고 잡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바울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자신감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당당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기도했습니다. 또한 믿음의 주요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기를 기도했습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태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늘 우리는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도록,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기도합시다. 예수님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높고 깊고 넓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의식하고 살아갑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인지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비로소 영혼의 만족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잠을 잔다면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잠을 잘 자야 의욕적으로 기분 좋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피곤하면 짜증나고 의욕이 나지 않고 매사가 싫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평안하게 잠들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지금 당신의 마음이 충만한 자신감을 가지고 온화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과 잠을 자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것은 우리가 항상 의식해야 할 일입니다. 사람은 누군가가 나를 사랑하고 함께 한다는 의식을 가져야 안정감을 누리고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습니다. 가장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방법은 주님과 함께 잠을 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깊은 잠에 빠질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를 불안하게 해서 잠이 들지 못하고 영원한 고통을 당하게 합니다. 지옥은 불안하고 고통스러운 인식을 끝없이 경험하는 곳입니다. 그곳에는 평안과 안식이 없습니다. 잠은 없습니다. 지옥에서 잠자는 사람 봤습니까? 지옥은 끊임없는 고통과 불안과 두려움의 연속인 것이, 그것이 쉬지 않는 것이 지옥입니다. 마귀는 당신이 잠이 들 수 없게 끊임없이 불안과 고통을 자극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불안하여 무엇인가에 쫓기는 마음, 그것이 없어져야 합니다. 나는 마귀가 싫다. 지옥이 싫다. 주님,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평안히 안식할 수 있는 천국으로 인도해 주세요. 기도합시다. 그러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찾아오셔서 한없는 평안과 안식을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의 복 아니겠습니까? 감사합니다.